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은 이사야 49장 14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. 그들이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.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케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. 아멘. 손바닥에 새긴 사랑입니다. 16절에 보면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표현했습니다. 오늘 말씀 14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나이다. 사람들은 조건적입니다. 하나님에 대해서도 조건적입니다. 하나님이 내가 보는 대로 축복하고 모든 건 내 뜻대로 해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렸다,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깨우쳐 줍니다. 여인이 젖먹는 자식을 잊어버릴 수가 없고 엄마가 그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면서 너는 내 손바닥에 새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내 손바닥에 너를 새겼다. 그 뜻은 너는 너무나 소중하다, 너무나 사랑한다 라고 하는 뜻 아니겠습니까? 요즘 보면 카톡이나 이런데 그 이름이 나오는데 사진이 같이 나옵니다. 근데 참 곤란할 때가 요즘 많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본인의 사진을 올려놓지 않고 손주나 손녀의 사진을 올려놓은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. 나는 잘 몰라도 좋으니 내 손주 자랑스럽다는 거죠. 나타내고 싶다는 것이죠. 내 손바닥에 새겼다는 것은 너무나 소중하다, 너무나 사랑스럽다, 그런 뜻입니다. 두 번째로 나와 항상 가까이 있다라는 거예요. 내 손바닥에 내가 있다. 절대로 멀리 가지 않고 절대로 버리지 않고 나와는 너무나 가깝다라고 하는 뜻이죠. 세 번째로 손바닥에 새겼다라는 것은 결코 잊지 않는다.
라고 하는 뜻입니다. 사람들은 조건적으로 생각하고 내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렸다, 하나님을 나를 버렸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손바닥에 새겼다. 그렸다가 아니라 새겼다입니다. 절대로 잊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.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, 엄마의 사랑과 같고 너무나 소중해서 너무나 가까이 있어서 결코 잊어버릴 수 없도록 늘 기억하고 간직하는 손바닥에 새긴 사랑, 바로 그런 사랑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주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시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너희는 내 손바닥에 새겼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를 소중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늘 가까이 대해주시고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신 그 사랑으로 우리 모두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